자동차 외형 복원 및 광택 전문점 세덴 파주점입니다. 오늘 수리 요청 차량은 싼타페 이십이 년식 차량으로 좌측 뒷문짝에 찌그러진 판금도장 복원입니다. 고객님 실수로 부딪힌 상태로 그리 심한 상태는 아닌데요. 다만 수리 후 퀄리티를 위해 각을 살려서 작업해야 하는 까다로운 작업입니다. 간혹 타 업체에서 수리한 차량들이 입고된 차량 중에는 각 라인을 제대로 살리지 않고 작업한 경우가 있는데 차량의 각 라인이 얼마나 중요한지 바로 알 수 있죠. 도장 작업 후 열처리 부스 적외선 열처리 중입니다. 모든 작업을 마친 상태인데요. 각 라인이 제대로 잡혀 수리가 깔끔하게 잘 됐습니다. 이처럼 차량 수리의 완성도를 높일 수 있는 각 라인 잡는 수리는 수작업으로 이루어지는 작업이다 보니 다년간의 경험과 기술력이 필수입니다. 따라서 차량 수리 의뢰 시 기술력이 검증된 업체 선택이 필수입니다. 안전운전하세요.